어, 이뻐. 어머, 안 돼. 굴러라. 아, 안 돼. 아니, 어떻게 굴린, 굴, 굴리는 방법을.
익기 전에 해야지, 익기 전에. 잘못했어. 너
도와주세요. 엄마도 나랑 똑같고.
어떻게 해야 하냐?
아, 됐어. 내가
굴려, 굴려, 굴려. 엄마
한바탕 굴려. 안 굴러가, 애가. 엄마도 나랑 똑같은 거 같은데 왜 자꾸 날 밀어내려고 하는 거야? 어? <laughs> 엄마, 엄마도 나랑 똑같으면서 왜 자꾸 뭐 밀면서 뭐라 그럴라 그래? 어? 아, 뭐 하는 거야? 됐어! 뭐해?
아이, 몰라.
<laughs> 아, 진짜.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괜찮지 않을까? 아, 이거 맛불리님 채널에 있어. 맛, 맛불리라고 이렇게 다이어트 관련된 식단을 짜주시는 분.
맞불리가 누구야? 뭐,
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이렇게 먹으면 진짜 살이 빠져.
진짜?
한 하루에 한 백 그램, 이백 그램이라도 빠져.
이거 참치 깻잎 양배추. 너 그럼 아 여기서 반찬 안 먹어? 아무것도?
아니, 먹어. 오늘은 그래도 제사 음복이 있으니까.
한 숟갈도 남았네.
음. 말도 안 돼. 어떻게 살이 더 빠졌죠?
육십육 점 오가 됐어요. 대박. 다이어트인데 먹을 게 많아. 지금 요거트 먹어야 되고 그 닭도 한 번 더 구워 먹어야 되고. 오늘도 살이 빠졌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신기하네. 왜냐면 잠깐 살이 좀 쪄가지고 아, 어떡하지 걱정을 했어요. 어제 화장실에 한번 갔다 왔고 저녁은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음복을 한다고 전도 먹고 나물도 막 먹고 소고기도 먹고 국도 막 떠먹고 그리고 심지어 케이크까지 먹었어요. 케이크도 요만한 거 먹었는데 근데 오늘 살이 빠진 거예요. 기존 식단을 지키고 정말 조금씩 뭐 김치를 더 먹는다거나 간식을 조금만이라도 먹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저에게는 효과적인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진짜 많은 다이어트를 했거든요. 뭐 바나나 먹기, 샐러드 먹기. 근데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맛도 있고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이 요플레 간식으로 먹으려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치아씨드, 견과류 이런 거 뿌리니까 한 끼가 되더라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여러분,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. 간단한 레시피를 만들어서 여러분들 혼을 좀 내줘야 되겠어요.
오늘의 첫 끼입니다. 유산균 제외하고 첫 끼. 오늘도 그 닭고기 먹었어요. 닭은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고 저칼로리, 저칼로리 칠리 소스에다가 캡사이신 좀 넣었어요. 그리고 채소, 녹색잎 채소도 막 넣고 요거는 그 생강 장아찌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드디어 세 시가 왔고 오늘의 첫 끼가 시작되었습니다. 어, 첫 끼 지금 닭을 돌리고 있고요. 그걸 먹기 전에 에이비씨 주스 한 잔 먹고 요플레, 치아씨드랑 견과류랑 블루베리 이런 거 들어간, 어, 플레인 요거트 만들었어요. 직접 만든 걸로 이렇게 해서 먹어주도록 할게요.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힘이 없어요. 매워 매워. 운동도 하고 그래야죠. 오늘의 저녁. 이거랑 이거랑.
오늘의 첫 끼입니다. 마찬가지로 유산균 먹어주고 에이비씨 주스 한 모금 하고서 어, 치아씨드, 견과류, 요플레이고요. 블루베리가 떨어져서 사과를 넣었습니다. 맛없어 보이지만 생각보다 되게 맛있고 이렇게 먹으면 포만감도 있어요.
왜 고사리를 안 먹지?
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볼까? 좀 불안한데?
응?
좀 불안할 것 같은데.
왜?
음,
맛있어?
간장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간장도 아니야. 김치 먹어보러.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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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도 다이어트해?
인생은 다이어트 연속이야. 이건 많이 먹을 것 같진 않네.